주말 농장 해가지고 지금 거름주러 왔습니다.
십만 원에 신청했어요.
<laughs> 여섯 평짜리 십만 원에 계약했답니다.
여섯 평이야.
일 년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요. 어?
사월에서 십일월까지.
와. 상추 심어놨다, 여기.
어?
여기 상추 심어놨네.
심으면 되지, 이제.
대박.
아직은.
우리 저기 백십오 번.
어디, 백십오 번?
응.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
네. 비닐도 사야 되나?
아, 비닐 필요 없어. 아니, 우리가 뭐 농사 짓는, 이거 한 골이잖아.
어, 어.
한 골 주잖아.
이 사람은 한국.
백십오 번이 저 안쪽에 있어.
네, 백십오 번.
아우, 한참 안에 있어.
여기 엄청 넓어요. 이건 백토 했대요, 흙바닥.
여기 남바가 다 붙어 있는데, 우리는 백십오 번입니다.
아는 사람은
여섯 평짜리 한 골, 한 골이죠?
한 골도 있고 두 골도 있고요.
우리는 한 골이겠네, 그럼.
모르, 모르겠어요. 학년에, 내가 학년에 백,
오늘 처음 와보는데, 일단 와가지고, 이게 거름을 줬는데, 거름을 뿌리고 난 뒤에, 나중에 이제 상추 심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뭘로 나르냐?
뭐죠?
삽도 안 가져왔잖아, 우리.
아, 그냥 보고.
오, 참 웃기네. 아, 이거 벌써 와가지고 뭐, 씨 뿌리고, 뭐, 모종하고 한 사람이 많습니다.
이거 이렇게, 이 사람들 이렇게 뿌려놓고 가면 되나, 왜?
백십사 번, 어, 백십사 번 뿌려놨네, 이렇게.
어. 우리 백십오, 우리, 우리 거만 안 뿌렸어.
우리는 안 뿌렸습니다, 이게. 백십오 번 한 골, 두 골이야.
두 골이야, 두 골이. 어.
아, 이거 두 골, 이게,
여섯 평이야.
백십오 번 이게 우리 주말 텃밭입니다.
저기 백오십 번까지 있다.
어, 두 골이면 꽤, 꽤 큽니다, 이게.
백, 백오십 번까지 있네. 꽃 받고.
오,
<laughs> 응, 내가 해놨잖아.
비료입니다, 비료. <laughs> 이거 뿌려야지, 이거.
이거 꽃 핀 거 봐봐. 이쁘지?
어, 뿌릴게요.
예. 백십 분, 제 땅입니다. 여섯 평.
농사도 안 지어봐가지고 제대로 하겠나, 이거.
나는 시골에서 지어봤지만 뭐 내가 책임지고 지은 게 아니라 시킨 것만 해봐가지고 몰라요.
덮어야 되나, 안 덮어야 되나. 대충 덮으면 되겠지, 뭐. 어이구, 크다, 너무.
땅이 너무 커요.
한 골만 하면 되는데, 이거 뭐 두 골이나 해보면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감당하냐, 이거를.
요 기준이, 기준이 두 골인데요. 기준이 두 골인데요. 어떡할까요? 뭐, 뭐, 그렇게 시골에 살고 싶어 하시던데 잘 되신 거 아니에요? 여기서 해보고 적성에 맞으시면 시골로 가시는 거고, 이것도, 이것도 힘들다 생각하시면 시골 갈 이유가 없죠.
야, 씨, 이게 노동이다, 이거. 이거 노동이야, 노동.
냄새가 어때요?
냄새, 흙냄새 난다.
흙냄새? 똥냄새 안 나서 다행이네요. 이거 중간에는 안 심는 건가 원래?
중간에 아니 뭐 나중에 뭐 저시면 되겠다.
파?
하나 아니면 뭐 이런 거.
당근 이런 거. 아, 다들 상추를 갖다 심었네. 상추가 제일 먹고 싶은갑네. 저쪽은 배추 심어놓고. 헉, 저기 많이 심어놨네. 비닐은 본인들이 씌우나 봐요. 제가 심심할까봐 마련해 준 거예요.
아, 따라다니면서 좀. 오, 양이 많네.
오늘 다 뿌리면 안 돼요. 다, 다음에 또 뿌려야 돼요.
안 답변 안 된다고? 그래?
그럼요. 나눠서 뿌려야죠.
어디 놔두면 되고 그래.
여기 냅두면 되지요, 그냥. 저, 저 사람처럼 저렇게 딱 밀봉해가지고 냅두면 되지요. 저는 이렇게 장화도 마련했습니다. 저는 그냥 와서 그냥 상추만 심어 놓으면 될 줄 알았더니 이것도 또 거름을 또 해야 된다네요. 허리 안 아프십니까?
허리 아프다, 야, 이씨, 노동이다, 이거.
<laughs> 땀을 흘려야지. 그럼 또 퇴비를 너무 이쁘게 놓는 것 같아요.
잘하지?
네, 대충 하면 될걸.
아, 허리야.
그래도 기분 좋지요. 오래 해서 마음에 드시면 두 고랑 더 하셔도 돼요.
안 해, 임마.
<laughs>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대요.
야, 씨. 뭔, 그렇게, 이게 힘들어가지고. 이거 상주 지금. 아, 고향 냄새 난다. 똥내나, 똥, 똥내. 이 덜에 나오니까 역시, 역시 고향 냄새가 막, 똥내도 나고, 고향 냄새가 나는구나.
근데 애기들은 한 명도 안 따라왔네. 아직 심어줄 게 없어서 보여줄 게 없어가지고. 시에서 다 주는 거예요, 거름도. 그냥 저희는 와서 노동만 하면 되고, 청주시 농업지원센터에서 교육도 시켜주고요. 씨앗도 여러 개 줬어요.
이거? 그, 그래도 교육시켰다고?
네.
갔다 왔어?
네 시간 받았어요.
아이고.
그럼 어떡해요? 받아야 된다는데.
별로 다 하네.
네. 그래야지 성과가 있죠.
그 은퇴하면 자기가 다 하면 되겠네, 뭐.
은퇴는 무슨 은퇴가 어디 있어요, 지금.
거기 놔두세요. 예, 비 안 들어가게끔. 예, 예.
아, 힘들어.
에이, 힘들지.
아, 이래가지고 나중에 농 시골에 살겠나?
여섯 평도 못 지면서 뭐
시골에 살겠나? 이거 살짝 덮어야 안 되겠나?
흙하고 섞어야 돼가지고 열심히 탭이랑 흙을 섞고 있습니다.
아, 고향 냄새 난다.
<laughs> 고양이, 고양이 그리.
똥내, 똥내, 똥내. 아, 여기서 냄새가, 티비에서 냄새가 나는데, 근처 이런 똥내가 나네.
음, 아, 음, 이십 분 안에 있으니까 자주 들락거리고 다들 지금 그때 교육하는데도 여자분들이 참 많았어요.
분들이 막,
남자 반, 여자 반. 애기들하고 체험 저거 하고 싶어가지고, 어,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적당한 것 같아요, 두 고랑.
아유, 커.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누구랑이면 커, 이 사람아.
안 커요. 여기다가 심을 게 지금 많이 심어준 게 오이, 호박, 쪽파, 상추. 상추가 당연 일 등이고, 뭐 배추도 심어놓고, 뭐 파도 심어놓고, 뭐 글쎄.
생중계, 생중계해.
네. 역시 시골이 나오니까 좋네요. 제 친구는 언니네가 이런 땅이 있어가고 지-, 언니 집 가서 맨날 이러고 논답니다. 거기 농막도 있고
노동이다.
삼겹살만 들고 가면 된답니다.
이거 노동이다, 노동.
아, 이 집에 심은 거는 이게 뭘까요? 호박인가요? 호박, 호박 같기도 하고, 저쪽은 저 줄까지 있어서 저는 오이가 올라가는 건가요? 하여튼 다들 열심히 하고 있고요. 여기는 또 비료가 또 다른 비료가 들어가 있네요. 논두렁에 이렇게 민들레도 피고요. 아, 여기가 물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조리가 있어요. 물조리를 살라 했더니 어, 농장 주인분께서 여기 있다고 안 사셔도 된다 그래갖고, 네, 지금 물이 흐르고 있어서 제가 잠그겠습니다. 이뻐서 한번 더 구경 좀 하시라고, 음, 이렇게 왔습니다. 예쁘죠? 아, 벚꽃이 이제 제가 본 겹 벚꽃은 속리산에 그 보은 속리산에 그 절에 가면 겹벚꽃이 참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벌도 있습니다. 요새 참 벌 보기 힘들어요. 너무 귀한 벌입니다. 꽃도 분홍빛, 흰빛이 조화를 이뤄갖고 어, 왜 이렇게 이쁠까요? 여기는 쑥이 자라고 있네요. 쑥, 쑥입니다. 옛날에 벌거닥지 같은 것도 있는데 어릴 때 벌거닥지라고 비벼보고, 요게 벌거닥지입니다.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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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벌거닥지입니다. 요게 쌉쌀한 게 맛있습니다. 이게 대도시 마트의 시장에서도 이게 나와요. 네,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 이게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같고요. 그 다음에 네, 네, 민들레 노랗게 이쁘게 잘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기 요거 요거 요게 썸박입니다. 썸박이, 썸박이. 요게 쌉쌀하지만 입맛은 잘 돋습니다. 이렇게 네, 나 벌이 지금 두 마리가 있습니다. 아, 이 벌이 얼마나 귀한 건가요? 요새 벌이 너무 없어서 꿀도 생산하기가 쉽지도 않다는데 다행히 얘는 이렇게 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상추입니다. 상추고요. 여기 깨도 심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뭘까요? 이것도 상추인가? 요건 딸기? 아닌데 요거 저건데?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옥수수도 심어놓고. 짜잔! 썸박입니다.
뭐라고?
썸박이요.
씀박이라고?
네.
누구 씀박이야 그게?
신내 신내.